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서와 화가 에, 각을 만나다는 주제로 오늘 강의를 한 에, 화가 겸 조각가 림만선입니다. 사실은 그, 어, 세계미술연맹이 주최하고 있는 이천일 다시 오감도전에서 에, 특별 기획으로 예, 예, 지금 서와 화가 예, 각을 만나다는 주제로 예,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편안한 예, 여러분과 함께 편안하게 예, 오늘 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서각 화각을 예, 저는 어려서부터 국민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림을 해서 지금까지 예, 사실은 예, 서화각을까지 두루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돌에서 어, 우리 그으면서 옆에 입자가 툭툭 터져 나오죠. 그런 맛이 사실은 어, 미술적인 조형의 그 맛이 더 문자에서 더 이제 사라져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창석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같은 문자라도, 어, 제백석은 주로 일획 일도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로 음각이에요. 그러면 이제 낙관을 찍었을 때는 백문이겠죠. 하얗게 나오겠죠. 다른 부분은 글씨를 새기지 않는 부분은 붉게 나오고. 그러면 제, 어, 오창석은 주로, 어, 주문이에요. 양각이에요. 찍었을 때는 붉게 나오니까 그걸 주문이라 그래요. 주문인데 주로 양쪽으로 한 칼로 쓰지 않고 양쪽으로 주로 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로 오창석은 주로, 어, 이를테면은, 에, 주문으로 볼 수 있고, 제백석은, 에, 어, 이를테면 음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는데, 제가 그래서 아까 일획 일도의 칼을 설명하다 보니까, 예, 지금 제백석과 오창석 선생을, 예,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면은, 예, 보통 나무에는 일획 일도 한 칼로 사실 조각이 안 돼요. 세계적으로 어느 누구도 해본 적도 없고요. 지금 시도한 적도 없습니다. 제가 사실은 삼, 사 년에 걸쳐서 엄청난 칼끝을 부러뜨리면서 사실 일획 일도로서 각을 하는 정각의 각법을 전부 나무에 도입을 한 거예요.
예, 지금 와서 보면은 이게 확대경으로 확대해서 보면은 이 칼이 각못이, 예? 예, 크게 느껴지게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가 안 됐는데 이거를 사실은 전지로 확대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미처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각을 했는 부분들이 다 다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나무의 목리가 이쪽에서 형성되는 게 다르고 이쪽에서 형성되는 게 또 다릅니다. 그러면 돌아서서 이쪽이 또 달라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 어결이라고 하지요. 만약에 대패를 한다 그래도 어결은 이렇게 바로 밀게 되면은 사실은 나무가 일어나요. 그래서 같은 결로 사실은, 어, 대패 작업이나 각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제가 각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다 사실은 엄청나게 그 보면은 여기도 파격이 돼요. 옆 부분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제가 사실은 보호대를 쓰고 사실은 사실은 이렇게 손을 잡고 칼등을 망치로 때립니다. 때려서 이게 워낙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튀어나오는 파편들이 얼굴에 튀면은 사실은 상처가 나요. 많이 다치기 때문에 사실은 조-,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사실 이 칼맛은 왜 그러냐면은 아까 단면으로 켰기 때문에 사실 일획일도가 가능한 거예요. 그럼 저도 사실은 상하로 켜가지고는 절대 일획일도로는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제가 예, 아주 적은 실인 요 벽조목 도장도 사실은 이 큰 칼로 사실은 바이스에 물려서 바이스에 물려서 요런 아주 그러니까, 어, 칠 푼, 팔 푼, 어, 오 푼짜리도 이 큰 칼로 칼등을 절여서 바이스에 물려서 사실은 포자를 해서, 어, 실인을 새기게 해요. 낙관도 마찬가지죠. 지금까지는 사실은 동양문화권에서는, 어, 작품을 소화를, 작품을 하고 마무리할 때는 돌낙관에 돌인장 가지고 사실은 낙관을 했는데, 저는 사실 구십구 년도에 예, 영국 여왕이 예, 방문 예, 축하 전시 개인전을 하면서 예, 목인제에 제가 발표를 했었어요. 목인제를 전체적으로 다 회양목과, 어, 벽조목으로만 목인제를 해서 낙관 정각을 새기는 법을, 예, 조명을 했고요. 그러면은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정각도로는 참 그게 힘든다 싶어서 그거를 바이스에 물려놓고 이를테면은 창칼로 망치를 때려서 정각을 저는 하는 거예요. 다르게. 남이 시작 안 해, 해지, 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그래서 저는, 어, 수많은 작업을 사실은 지금 한 이십 년에 걸쳐서, 어, 어, 벽조목 가지고 싸움을 해서 벽조목에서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도록 완전히 제 작업으로 소화를 했고요. 지금 이따 나가시다 보면은 또 한 점이 사실은 그 양각 이대에서 탄생이라고 사실은 자궁과 정자가 사실은 토킹하는 작업을 해놓은 것이 있는데요. 어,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퍼포먼스를 하면서 제가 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육십 분짜리 방영한 것을 화면에 띄우면서 제가 한번 퍼포먼스를 또 하고 다시 또 모자란 리뷰하는 것은 어, 하여튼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